곰돌이 푸 또는 아기곰 푸의 본명은 위니더 푸이다. 출생은 1926년에 발표된 A. A. 밀른의 동화 및 그 동화의 주인공으로 출생했다. 밀른의 동화는 그가 쓴 두 권의 책, 1926년의 위니더 푸와 1928년의 The House at Pooh Corner에 처음 등장했다. 동화책의 삽화는 모두 EH. 셰퍼드가 그렸다. 디즈니가 동화를 토대로 제작한 애니메이션과 프랜차이즈는 디즈니사의 세계적으로 성공한 사업 중 하나이기도 하다. 거주지는 숲속으로 디즈니로 이사간 뒤에는 헌드레드 에이크 숲에서 살고 있다. 신체 특징은 배가 동그랗게 나왔고 선호하는 음식은 꿀단지를 좋아하고 특기는 노래 만들기이다. 주변 인물은 피글렛, 티거, 크리스토퍼 로빈, 이어루, 래빗이 있다. 경력사항은 UN선정 우정의 대사로 위촉되었고 하의를 입지 않아 논란의 대상이다. 곰돌이 푸는 부성이로 태어났다. 디즈니가 내놓은 캐릭터 중 가장 느긋한 성격을 가진 캐릭터를 꼽으라면 으뜸은 단연 곰돌이 푸다. 어리숙하고 느릿한 말투와 약삭빠름과는 거리가 먼 평온한 심성이 푸를 보고만 있어도 마음이 편안해지는 존재로 만들었다. 그렇게 오랜 세월 아이들에게 가장 사랑받는 아기곰으로 지내온 푸의 나이도 어느덧 100세를 향해 가고 있다. 디즈니가 처음 푸와 관련된 애니메이션을 내놓은 것은 1977년인데 왜 그의 나이가 벌써 90세를 넘겼는가 하면 1926년 출간된 그림 동화 위니더 푸가 있었기 때문이다. 위니더 푸는 푸가 등장한 첫 번째 작품이자 부성이로 만들어진 작품이다. 영국 작가 앨런 알렉산더 밀른이 아들 크리스토퍼 로빈 밀른을 위해 작품을 썼다. 아이가 잠들기 전 평소에 좋아하는 곰인형을 가지고 이야기를 만들어주었던 것이 전 세계 아이들의 사랑을 받는 곰, 푸를 탄생시킨 셈이다. 아들의 이름을 딴 캐릭터가 애니메이션에도 등장하는 것을 보면 앨런의 아들을 향한 사랑이 얼마나 대단한지 알 수 있다. 제목에서 알 수 있듯 원래 푸의 full name은 위니더 푸이다. 이런 이름을 가지게 된 계기는 앨런이 아들 로빈과 함께 들르던 동물원의 동물들에게서 이름을 따왔기 때문이다. 흑곰 위니와 백조 푸의 이름을 합쳤다고 알려졌는데 흑곰 위니의 사연이 작품만큼이나 유명하다. 위니는 세계 1차 대전 때 유럽에 파병된 캐나다 군인 해리 콜번이 곰이었다. 사냥꾼에게 $20 주고 산 위니를 파병지에 데리고 다녔고 귀국할 땐 런던 동물원에 기증했다. 위니 또한 푸처럼 달콤한 것을 좋아해 치통을 앓았다.
이런 사연들을 뒤로 하더라도 위니더 푸가 유명해진 데엔 동화의 삽화를 담당한 어니스트 하워드 셰퍼드의 공이 컸다. 노란색 곰과 핑크색 작은 돼지, 토끼, 호랑이, 당나귀까지 그가 그린 캐릭터들은 인형처럼 귀여우면서도 서글한 인상으로 사랑을 받았다. 셰퍼드가 그린 삽화는 현재도 대단한 가격에 거래된다. 푸와 그를 뒤따라가는 피글렛 그림의 가격이 11만 5,250파운드에 달할 정도다. 디즈니 매출의 20%는 곰돌이 푸와 그의 친구들의 몫이라는 말이 있을 정도니 여러모로 오랜 시간 효자 역할을 해왔던 캐릭터임은 분명하다. 푸가 공식적으로 디즈니의 캐릭터가 된 건 1977년 제작된 애니메이션 곰돌이 푸 이야기를 통해서다. 그러나 디즈니가 푸의 판권을 손에 쥔 첫 번째는 아니다. 1930년 미국의 영화 프로듀서 스티븐 슬레진저가 푸의 가치를 알아보고 원작자 밀른에게서 사들였기 때문이다. 그는 푸를 사들여 대대적인 캐릭터 사업을 진행했다. 보드게임, 음반, 퍼즐 등 다양한 상품이 나왔고 이때부터 푸는 그의 상징인 빨간색 티셔츠를 입게 됐다. 푸의 인기는 대단했다. 슬레진저가 이듬해 5천만 달러를 벌어들였다고 포춘지에 실릴 정도였다. 그러다 1961년 슬레진저가 디즈니의 판권을 넘기면서 지금 대중에게 가장 친숙한 곰돌이 푸가 탄생할 수 있게 됐다. 디즈니가 만든 애니메이션 속 푸의 모습은 꿀을 먹기 좋아하며 다소 어리숙한 해맑은 캐릭터다. 말투까지 느릿한 탓에 종종 바보로 취급되지만 소심한 작은 돼지 피글렛에게 이 사실을 늘 기억할 거라고 약속해줘. 넌 내가 믿는 것보다 용감하고 보기보다 강하고 생각보다 똑똑해라는 말도 할 줄 안다. 친구들에게는 언제나 용기를 주고 가장 좋아하는 요일은 오늘이라고 대답할 만큼 삶에 대해 긍정적이다. 숲에서 다양한 동물 친구들 그리고 사람인 친구 크리스토퍼와 어울려 다니며 푸가 깨닫는 건 친구와 사랑은 언제나 소중하고 삶이 힘들더라도 언제나 힘들지는 않다는 작은 지혜다. 푸의 이런 철학은 인생에 대한 잠언으로도 널리 어필하며 푸가 아이뿐만 아니라 성인의 사랑도 받는 이유가 됐다. 이렇게 푸는 긍정적이고 여유롭게 살아가는 삶의 지침이 됐지만 이면에는 수많은 소송과 말들이 있었다. 슬레진저에게 헐값에 푸를 넘긴 이후로 제대로 로열티 지급도 받지 못한 원작자의 가족들이 디즈니에게 소송을 걸기도 했고 하의 바지를 입지 않고 있다는 이유로 푸는 종종 각 나라 학부모들에게 원성을 샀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UN이 지정한 우정의 대사로 임명되는 기쁨도 누렸다. 어쨌건 이런저런 소송과 잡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여전히 전세계가 사랑하는 곰돌이 푸, 아기곰이다.
지금까지 곰돌이 푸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